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1절로 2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현재 우리 모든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우러져 살고 있습니다. 피부색으로 보면 황인종, 백인종 또는 흑인종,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 세계 5대양 6대주에 소속해서 2020년 7월 17일 인구 통계에 보면 지금 세계 인구가 77억 9,800만을 넘어서 78억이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성별도 다르고 연령대도 다르고 하는 일이나 또는 문화와 교육이나 모든 것이 다 다르지만 그러나 한 시대에 어우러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로마서 8장 1절 2절에 보면 그런 전 세계에 각양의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그러나 신앙적으로 보면 딱 두 종류로 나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절에 보니까 첫째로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사는 사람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사는 사람들, 죄 가운데 살다가 필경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에 이르는 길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창세기 3장으로 11장에 보면 인류의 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따면 정녕 죽는다고 말씀했는데 마귀가 그 아담과 이브를 미혹해가지고 창세기 3장 5절에 보면 너희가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죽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네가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아느니라 하나님처럼 된다. 그 말을 듣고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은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이라는 좋은 낙원을 만들어주고 그곳에 각종 먹기 좋은 과일과 그리고 거기서는 4대강이 흘러서 온 세계를 적시고 그리고 재련하지 않은 정금, 100%의 금과 호마노와 베들레헴과 온갖 가지 보석이 다 있는 그런 아무것도 결핍 없는 땅을 주었지만 아담이 하나님 말대로 그 에덴을 지키고 다스리는 지키지 못함으로 악한 마귀가 뚫고 들어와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다 먹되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동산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근데 마귀가 와가지고 안 죽는다. 하나님 먹으면 죽는다. 안 죽는다. 그리고 네가 오히려 하나님처럼 되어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된다. 그 말에 속아가지고 그걸 따먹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녕 죽을 존재가 되고 말아버립니다. 그래서 창세기 31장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재판하시면서 아담에게 물어봅니다. 네가 왜 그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아담은 자기 아내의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 분명히 아담한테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당신 준 여자가 주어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재판할 때 말합니다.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먹지 말란 선악과를 먹었은즉 너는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고 에덴 동산 밖의 땅은 저주를 받아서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나는 땅으로 쫓겨나고 맙니다. 그때부터 우리 인간에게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부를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다 내게로 오라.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의 삶을 살게 되어져서 어떻게 어렵게 살아가느냐? 죄진 인간의 삶의 형태입니다. 첫째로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하나님 좀 되기는커녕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되어져서 나무그늘 사이에 숨었습니다. 즉 우리 인간에게는 그때부터 두려움이 마음에 들어왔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두려움은 뭡니까? 오늘 또 모든 현대인들에게 두려움이 있죠. 근데 그 두려움은 하이데거라고 하는 철학자에 보면 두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공포. 공포는 원인을 압니다. 어떤 사람이 골목길을 가다 강도를 만난 적이 있으면 그런 골목길 가면 강도 생각해서 겁나요. 그게 공포입니다. 그런데 원인도 모르겠지만 불안. 아무런 마음이 불안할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마음이 불안해요. 그건 뭐냐? 인간은 궁극적으로 죄를 져서 마침내는 죄 가운데 살다가 음부를 거쳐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죽음에 대한 불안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나무그늘에 숨는 존재, 불안과 공포 가운데 살고, 그리고 환경은 에덴밖 동산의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어서 우리 인간이 사는 삶의 광장은 가시밭길 같은 생존에 수고하고 땀 흘리는 자리가 되어졌고, 그리고 아무도 병들기를 원치 않지만 하나님이 재판할 때 말합니다. 악한 마귀에게, 뱀에게 너는 더욱 저주를 받아. 왜? 악한 것들은 이사야서 14장에 보면 하늘나라에서 이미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늘에서 또 땅에 찍힌 자들인데 다시 또 인간을 미혹해서 죄를 짓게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 저주, 가중처벌죄 걸려서 종신토록 땅에 일구면서 흙을 먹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아담과 이브에게 하나님 판단할 때 너희는 수고하여 먹고 살다가 필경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나님 인간 만들 때 흙으로 형상을 만들고 코에 생기를 넣는데 흙으로 이제 몸이 돌아가니까 마귀가 흙을 먹으면 우리 인간은 원하지도 원치도 바라지도 않지만 질병에 걸려서 어머니 태중에서부터도 병 걸려 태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질병 가운데 던져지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원래 아담과 이브가 범죄하기 전에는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재우고 혼자 있는 게 안 좋아서 그의 갈비뼈와 살을 취해서 여자를 만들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 데려오니까 아담이 그를 보면서 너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다. 즉 아담은 이브를 통해서 자기를 본 겁니다. 자기 살과 뼈. 즉 범죄하기 전에 인간은 타인을 통해서 자기를 발견하는, 남이 없어요. 그런데 범죄하지 말자. 하나님이 아담에게 선악과 따먹은 이유를 물어보니까 아담은 이미 그 핑계를 아내한테 뒤집어 씌워서 죄가 들어온 사람 누구도 자기 이상의 남을 사랑하지 않는, 그렇게 되어서 <laughs> 인간 최초의 죽음은 아담과 이브 사이에서 태어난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이 가인이고 둘째 아들이 아벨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둘째 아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인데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아벨과 그 제물을 열납하셨다. 아벨이 인정되니까 그 제물도 받았어요. 그럼 첫째 뭡니까? 첫 새끼를 드렸으니까 하나님을 첫 번째로 기억하며 사는 삶이에요. 근데 가인은 농사 짓는 자인데 농사 짓는 곡물로 드렸는데 첫 열매로 드렸단 말도 없고, 그래서 가인의 것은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이 막 푸르락푸르락 하니까 하나님 뭐래? 너 왜 이렇게 푸르락푸르락하냐? 네가 만일 선을 행했으면 그럴 이유가 없지 않냐? 그러면서 말합니다. 너는 죄의 소원이 있으니 죄나 다스리라. 즉 하나님 앞에 제사나 소원을 가지고 나왔는데 아벨과는 달리 가인의 소원은 죄의 소원이었어요. 바람직하지 않은 소원, 즉 예를 들자면 어떤 경쟁자가 있는데 선의 경쟁자는 저놈 죽여주면 나 혼자 차지하기, 그런 죄의 소원이 있기 때문에 안 받아줬어요. 그래서 가인과 아벨의 제물은 안 받았다. 즉 하나님의 제물은 사람이 용납되자 제물을 받는 거예요.
사람이 영롭죠. 그래서 신약에서도 그렇잖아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지내 먼저 회개할 것을 와서 회개하고 와서 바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자의 삶을 살게 되다가 정신적으로 불안과 고통 가운데 살고, 그리고 먹고 입고 마시기 위해서 엉겅퀴 하시는 땅에서 고통받으며 땀 흘려 생존을 이어가고, 원하지고 바라지도 않는 질병에 시달리고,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도 서로가 사랑하지 못하고 시기에서 인류 최초의 죽음은 형이 동생을 죽이는 그런 가인이 나중에 아벨을 쳐 죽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벨탑 사건이, 노아 홍수의 바벨탑 사건이 벌어지는데 노아의 후손들이 시날 광야에서 높이 바벨탑을 쌓고 자기들끼리 이름을 내서 세계를 한번 다스려보자. 하나님이 저들이 모이면 자기 이름만 내려오는, 그래서 흐트러버려서 그때부터 언어가 나뉘어짐으로 바벨탑을 다 못 짓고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서 온 세상의 언어가 다르고 각자 나라가 달라서 지금도 갈등 가운데 있는 그런 가운데 주어지고 말아버렸습니다. 근데 그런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죄를 깨닫기 위해서 준 것이 뭐냐면 계명을, 율법을 줍니다. 십계명입니다. 믿음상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나라를 이루었을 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는데 십계명은 할 것과 하지 말 것에 대한 겁니다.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인데 내 앞에 다른 신 두지 말아라, 두지 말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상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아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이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일컬지 말라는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하라는 겁니다. 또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라는 겁니다. 살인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합니다. 즉 율법은 10가지로 주어지는데 할 것과 하지 말 것. 그래서 율법은 할 것을 안 하면 죄고 안 할 것을 하면 죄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근본적으로 뭐냐? 이 율법을 다 이룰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인류의 조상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은 두 가지 죄가 있는데, 첫째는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유전죄, 원죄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 51편은 우리 인간은 어머니 태중부터 죄 가운데 태어난다. 그래서 성서적으로 보면 자범죄, 태어나서 자기가 짓는 죄는 자범죄로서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율법을 통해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안 질 수가 없어요. 근데 율법은 죄를 지면 무슨 무슨 죄를 정하고 그 끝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로마서에는 죄의 값은 사망이다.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율법 아래서 자유로울 수가 하나도 없어요. 로마서 7장에 보면 율법도 거룩하고 율법도 선하고 율법도 의롭고 율법도 신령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지킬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왜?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오셨어요. 죄와 법 아래 있는 자는 궁극적으로 죄를 깨닫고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사는 건 수고하고 묵은 다 죽으면 그 영혼이 음부를 거쳐서 나중에 죽지 않으면 부활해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사는 사람들, 즉 예수 밖에 사는 사람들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죄와 사망의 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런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는 정죄함이 없다. 즉 뭐냐? 율법이 정한 죄를 다 범함으로 죄가 정해지는데 예수 안에 좀 정죄함이 없다. 왜 그러느냐? 예수님이 오셔서 절대 사랑을 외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율법을 철저히 지킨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러면 원수도 사랑하느냐? 원수도 사랑해라. 그럼 율법을 파괴하는 거 아니냐? 율법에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원수는 원수로 그렇게 하게 되어 있는데 그때 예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하고 기도해라. 그렇게 돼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일컬음 받을 거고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 마태복음 5장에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선인과 악인에게도 비를 내리지 않느냐. 즉 인간 육신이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자비가 긍휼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완전케 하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은 뭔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율법도 선하고 율법도 의롭고 율법도 거룩하고 율법도 신령이 하나님으로 줬기 때문에. 그런데 뭐가 부족하느냐? 율법은 할 것과 하지 않을 걸 정해놨고 할 것 안 하면 죄고 하지 않을 것 하면 죄인데 인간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조상의 아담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 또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율법을 <clears throat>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죄를 지니까 죄값은 사망이니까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럼 율법에 무엇이 부족하느냐? 용서가 부족해요. 죄를 지면 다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지옥 가기 전에 믿으면, 회개하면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담당했다고 믿으면 그것을 의로 여겨서 죄를 용서해 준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를 대속주로 믿는 자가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마다 다시는 정죄함이 없나니. 즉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감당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믿지 않으면 멸망받을 수는 사망을 할 수가 없는데 믿음으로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용서했다는 믿음으로 영생할 길을 열어놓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은 그 아들의 이름을 영접하니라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었고, 그 자녀된 자에게는 오늘 생명의 성령을 주듯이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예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권세 있는 사람들은 성령을 선물로 주었고, 이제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가 되어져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감당했기 때문에 다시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럼 예수를 믿고도 죄를 안 짓느냐? 신앙의 죄는 안 짓지만, 즉 하나님, 예수님, 성령에 대한 죄는 안 짓지만 행위의 죄는 많이 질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 밖에 나가면 다시 버림당합니다. 예수 밖에 나가는 자는 어떤 자냐? 히브리서 6장 4절로 8절에 보니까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참여 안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재 욕보였다. 즉 그 말은 뭐냐? 예수가 우리의 대속을 부인하면 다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니까 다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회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16절은 그런 사망이라는 죄, 그런 죄만 안 지죠, 여러분이면. 우리는 다 안타까운 게 있죠. 2004년도에 어떤 목사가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생을 모아놓고 내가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것처럼 내 친척이 부처 안에서도 구원받는다. 하등의 잘못이 없다. 지금도 버젓이 있어요. 그런 사람 다시 회개 못합니다. 그런 죄만 지지 아니하고 예수 안에만 있으면, 즉 배교하지만 않으면 행위로 잘못하는 죄들은 회개함으로 다 용서받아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은 그는 미쁘시사 자기 죄를 자백하면 모든 죄를 사시고 모든 깨끗게 하십니다. 즉 회개함으로. 그러니까 배교의 죄만 지지 않으면 회개함으로. 그러면 회개함으로 죄는 없이 하는데 그 죄에 대한 벌은 뭐냐? 그 징계. 사도행전 죄송합니다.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징계받지 않은 사사 하나님이 아들을 징계하는 것처럼 유익을 위해서. 그러나 징계 후에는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은 예수 안에 있으면 이제는 다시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고백함으로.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도 예수 믿고 거듭나 성령 받은 다시는 마귀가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어요. 루터가 종교개혁하면서 성경을 번역하는데 마귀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루터야, 세상 사람 네가 대단히 거룩한지 알지만 나는 너 다 알아. 언제 언제 이런 죄 언제 이런 죄 지었잖아. 루터가 맞다. 근데 루터가 요한일서 1장 9절을 가지고 그는 미쁘시사 자기 죄를 자백한 모든 죄 사시고 모든 죄 깨끗했다. 사탄은 올라가라. 그리고 잉크스탠드를 던져서 지금도 루터 신학교 졸업장에는 그 잉크가 있는 희미한 자리에다 졸업증서가 있다고 그렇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 다시는 정죄함이 없다. 그럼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마귀하고는 상관이 없, 잘못해도 아버지 하나님한테 징계를 받을 일이지 마귀하고는 정죄는 안 받아. 죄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에베소 10장에 나오는 대로 6장 10절에 나오는 대로 죄송합니다. 에베소 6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 구원의 투구, 이제 마귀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예수 안에서 혼나도 아버지한테 혼남으로 당당한 용서받은 믿음의 의인으로 마귀를 이기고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